이쁜 아이 좋아라. 이바도의 사람아, 저바도의 사람아. 한때는 물고 뜯고 보자보자만 그때가 성정이라네. 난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국민대통합 북한 핵규탄 궐기대회 결의문. 하나, 민족 생존 위협하는 북한 핵 미사일 도발 국론 결집으로 응징하자!
기념 봉축 대법회와 함께 제22대 회장 천강 김범렬 교령님의 취임식을 봉행하겠습니다.
세계 인류의 등불이시며 세계 불교의 법왕청의 초대 법왕이신 세계법왕 일붕 서경보 존자님께서는 제주도 서귀포시에서 출생하시어 일본 임제전문학교를 졸업하시고 동국대학교 불교학과를 졸업하셨으며.
21대 회장 소임을 맡고 하는 일 없이 2년이라는 세월이 흘러가 버렸습니다. 존경하며 사랑하는 일본 본도의 문형제 여러분, 용화불교 도령 서천강 대종사가 적임자라고 만장일치로 추대해서 22대 회장에 추대되었습니다. 오늘 22대 회장 취임을 하는 서천강 스님께 진심으로 축하를 보냅니다.
불교중앙회 총재 문창 김태현 명예회장 송산.
이어서 세계법왕 일붕 회장 22대 회장직의 일붕 영정자 등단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세계 인류 평화와 남북 평화 통일 기원 및 국민 대통합과 북한 핵규탄 궐기대회 법회에 동참하여 주신 내빈 여러분들과 일붕 문형제 여러분들께 우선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산승이 제22대 일붕 중앙문도회 회장이라는 참으로 거룩한 이름을 받아 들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20년 전 우리 초대법왕 일붕 서경자고자 큰스님께서 남북평화통일을 위해서 아낌없는 모든 법력과 모든 신통력, 모든 지식을 다 쏟아부었던 큰 스님이신데, 거룩하고도 장한 그러한 큰 스님의 문중에 제22대 회장직을 맡게 됨을 매우 즐겁고 뜻깊게 생각을 합니다.
한반도의 평화통일을 위하여 800여 개의 평화통일 기원 일붕 시비를 건립하였으며 세계 각국 5천여 단체에서 세계법왕으로 추대하는 등 5천년 역사 속에서 그 누구도 해낼 수 없는 업적을 남겨왔습니다.
저희 절에 오셔서 남북 통일 기원 시비를 세우셨습니다. 어리석게도 스님 돌에다가 이 기원 시비를 세우고 빌면 남북이 통일됩니까? 말씀을 드리니까 되고 말고 나는 못 보지만 정하면 볼 거요. 그러시던 기억이 어제 같습니다.
항상 단결하면 살고 흩어지면 안 된다고 큰 스님이 주로 법어를 하면서 말씀을 많이 했습니다.
큰 스님께서
전국 방방곡곡에 평화통일기원 시비를 한 300여 개 세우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지구상에서 전쟁이 일어날 수 있는 국가는 바로 한반도입니다. 전쟁이 일어나면 남과 북이 핵으로 인해 전멸되어 또다시 최하의 후진국으로 우리는 변하고 말 것입니다. 친애하는 7천만 동포 여러분, 우리는 남북 대화로 평화 통일을 이루어 세계에서 우뚝 서는 대한민국이 됩시다.
큰 붕새님께서 큰 소리를 하시니 그 소리가 장엄해서 1만 지상에서는 1만 붕새들이 한 자리에서 법을 설한다. 지금 긴 시간 우리는 법의 노래를 설하고 듣고 가리키고 배움이 교학 상장이 됐습니다. 배우고 가리켜서 서로 커졌다. 그 뜻입니다.
예, 모두.